안녕하세요. 들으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번 부탁드릴게요. 이쁜이. 어? 아니 갑자기 그냥 이뻐가지고 이쁜이라고 불렀는데 왜 별로 듣기 싫어? 아, 너무 당황했어? 아, 그래? 아니 방금 딱 쳐다봤는데 갑자기 자기가 너무 이뻐 보이는 거야. 어, 그래가지고 나도 모르게 그냥 이쁜이 이렇게 다 불렀는데. 아, 좀 민망하네. 아, 이제 그렇게 안 부를게 그러면. 아, 자기가 그렇게 당황할 줄 몰라가지고. 어, 아, 진짜 그렇게 당황할 줄 몰랐어. 음. 아, 자기랑 이렇게 누워있으니까 너무 좋다. 자기도 좋지? 응? 진짜 자기랑 맨날 이렇게 누워만 있고파. 음. 자기랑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맨날 누워만 있으면 진짜 얼마나 좋을까? 응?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우리 자기랑 이렇게 맨날 누워만 있고 싶다. 아, 맞네. 그러려면 돈을 많이 벌긴 해야 되네. 그치. 자기 말에 맞지. 응? 자기 말이 백 번 천번 맞네. 응. 자기 T인데 너무 갑자기 이성적으로 말하는 거 아니야? 어?
아니, 그래, 뭐 자기 말이 맞는 말이긴 한데 좀 당황했네. 하, 자기야, 조금 뜬금없을 수도 있긴 한데 이렇게 자기랑 누워있다 보니까 나 자기랑 해보고 싶은 게 있어. 어? 뭔데 이렇게 뜸을 들이냐고? 어, 아니 근데 뭐 별거 아니야. 어, 별거 아니야. 별건 아닌데 좀 뜸을 왜 들이게 되네? 나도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. 진짜 별거 아닌데. 그니까. 근데 왜 이렇게 나도 뜸을 들이는지 모르겠다, 내가. 음, 그, 나 자기 안대 씌우고 한번 해보고 싶어. 어. 아니, 갑자기는 아니고 예전부터 좀 생각은 하고 있었어. 어, 한번 씌- 씌워보고 싶어가지고. 씌워봐도 될까? 응? 어? 아, 왜? 한번 씌워보고 싶은데. 응? 아, 진짜? 아, 이상한 짓 안 해. 진짜로. 걱정하지 마. 절대 이상한 짓 안 해. 어, 진심이야. 어, 진짜. 알았어. 그러면 이거 한번 쓰고. 어, 누워봐. 안 보이지? 그러면 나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한다. 알겠지? 기분 좋게 해줄게.